2024년 11월 11일 장중 뉴스입니다. 점심 식사를 하시면서 편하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코스피 코스닥 동반 약세입니다. 디지털 자산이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을 한번 살짝 보도록 할까요? 티사이언티픽 오늘 18.69% 상승 중에 있습니다. 조선업도 좋은 상태입니다. 트럼프와 윤 대통령이 통화에서 한국 조선업 언급을 하였고요. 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을 한번 볼까요? 오늘 13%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당선에 미 정부도 우주 개발에 적극 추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항공우주 관련주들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노코 오늘 13.45% 상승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삼부토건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440원 했던 주가가 어느새 1274원까지 오르고 현재 1231원입니다. 오늘 관련된 뉴스와 상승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저녁에 다시 한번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